노래 너무 좋은데?
어. 아니, 가사가 너무 좋네.
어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19살 신상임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도 19살 박윤상입니다. 들어본 거 있어요.
아, 들어본 건 있는데,
그 뭐지? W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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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ock You 그거 하는 거. 약간 락 밴드?
음, 락.
되게 강렬한 이미지가 있는 것 같아요.
둔둔타. 아, 이거 너무 유명한 진주다.
맞아. 둥둥타 <laughs> 둥둥타.
둔둔타.
아, 저 기타 소리가 난 더 좋은 것 같아.
어,
맞아, 이거 진짜 유명해. 사람들 되게 다른 사람들 되게 많았어.
오, 어, 멋있다.
약간 마이크가 진짜 실제 저렇게 생긴 거겠지?
어.
아, 이렇게 뽑은 것 같은데? 스탠드 마이크를?
오? 근데 진짜 저렇게 한 명이서 저렇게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몰입시킨다는 게 쉽지 않단 말이야.
어, 맞아.
근데 너무 멋있게 당당하게 역시.
약간 저 무대 의상이 부담될 수도 있는데 그냥 멋있는데?
아, 근데 멋있어. 어, 멋있어.
어, 멋있어. 약간 온몸에 락이 약간 다 이렇게 배어있으신.
어. 아, 그리고 저 뒤에 있는 기타랑 이거 밴 이거 뭐냐 드럼 하시는 분도 너무 멋있고 무대 영상은 처음 봤거든요.
어, 저도 처음 봤어요.
근데 너무 멋있고 왜 인기 있는지 알 것 같은?
어, 가장 놀라운 게 약간 의상이 되게 부담될 수도 있잖아요. 그리고 팬들이 느끼기에도 부담되는 의상일 수도 있는데 그렇게 전혀 느껴지지 않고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, 진짜.
그리고 전 약간 혼자서 저렇게 많은 관객을 집중시키고 같이 이렇게 막 이렇게 흥분시키면서 막 노는 게 되게 쉽지 않은데 저렇게 혼자서도 잘 하시는 모습이 너무 멋있어요.
어, 맞아, 맞아. 음. 어, 이것도 유명한데.
술을 마시면서 공연을 하는 건가요?
맥주를 원래 좋아하세요.
아,
어. 근데 어떻게 저렇게 술을 먹는데 노래를 잘 부르지?
그니까. 저분만의 뭔가 있는 것 같아, 진짜.
아니, 내가 콘서트 영상을 보면서 뭔가 콘서트를 가보고 싶다는 생각은 든 적이 없었거든. 근데 이건 진짜 가고 싶어.
어.
하이라이트 부분이 삶이라는 투쟁에서 우리 모두 승리자다.
어.
어.
스포츠 우승팀한테 가장 많이.
그래서 We Are the Champion이네.
음,
노래는 알고 있는데 내용까지 아니까 아까 부르실 때 그 모습에 빠져드는 것 같아요. 되게 생각하게 되고 계속.
맞아.
자, 이름 그대로 퀸이다, 퀸.
아, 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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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. 귀여우시다.
<laughs> 바로 노래 시작하시네. 저 피아노 소리가 너무 좋아.
어, 저기도 맥주가 있다.
맥주 있다. <laughs>
아니, 가사가 너무 좋네.
어. 근데 노래가 진짜 다 좋으시다.
뭔가, 근데 진짜 얼마나 유명했으면 저렇게 다 같이 따라 할 수 있을 만한?
어.
저렇게 다 같이 따라.
저 앞에 엄청 많은 사람이 다 같이 이렇게 막 치고 있고.
어. 그만큼 저분들도 다 저분을 존경하는?
어.
근데 음악을 사랑하는 게 느껴져.
어.
노래를 부르면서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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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어. 근데 그게 진짜 느껴진다. 오! 어, 멋있다.
와.
근데 진짜 혼자서 저렇게 하는 게 진짜 대단하다.
맞아. 약간 저 수많은 인원을 약간 집중시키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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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프레디 머큐리가 직접 작사를 했던 Killer Queen이라는 노래가 있어요. 이거 왜
오,
음.
대단하냐면 4분 만에 썼어요.
4분 만에 노래했어.
4분 만에 작곡을 한 거예요.
오,
우와.
우와.
와, 이거를 4분 만에.
우와.
노래 너무 좋은데?
어. 오.
어, 진짜 아티스트.
어. 어떻게 이걸 4분 만에 썼냐.
와, 한 4년은 해야 이 정도 노래 나올 것 같은데.
대단하다. 아, 근데 Killer Queen 저게 뭔가 상징하는 거, 의미하는 게 저 가사에 다 있는 것 같아.
음.
그러니까 돌아가면서 영상으로 하는 거죠, 지금.
약간 저분 대단한 게 약간 저분만의 콘서트가 아니라 올림픽에서 하는 무대인데,
음. 맞네.
음,
근데 얼마나 저기 있는 팬분들도 사람들도 저 사람을 좋아했으면.
다 아시는 것 같아.
그러니까 올림픽 무대에 저렇게 할 수 있었겠지.
음,
어떻게 보면 시간도 많이 흐르고 역사도 많이 흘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래는 정말 변하지 않고 너무 세련됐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. 지금 들어도 너무 좋은 것 같아.
노래는 많이 들었는데 퀸에 대해서 잘 몰랐어요.
음, 맞아.
근데 더 대단하고 더 respect하는 부분이 많이 생긴 것 같아요, 진짜.
음, 저 노래는 이제 많이 알았는데 자세하게 알게 되니까 가수라고 하기보다는 뭔가 진짜 예술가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분인 것 같아요.
어, 맞아요, 맞아요. 어떻게 보면 한 명이라도 빠지면은 그 자리가 커질 수도 있고 지금까지 이렇게 유명해졌다는 게 대단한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. 대단하신 것 같아요. 네. We Are the Champion.
저는 인정.
네.
저도요.
내용을 알게 돼서 그런지 계속 생각나는 것 같아요.
가사도 너무 좋고 We Are the Champion이라는 그 뜻 자체가 너무 좋아서 그리고 노래도 너무 좋잖아요, 사실.
네네네. 음. 약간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뭔가 진짜 출근 준비할 때 아니면 어디 나가는 거 준비할 때 약간 We Will Rock You.
아니면은 약간 삶이 힘들 때 노래 들으면 많이 힐링될 것 같아요. 가사 자체가 너무 그러니까.
맞아, 맞아. 어떤 분위기에 다 어울리는 것 같아요, 노래가.
맞아요. 네, 오늘은 저희가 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.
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
구독, 댓글 부탁드려요.